자, 그리고 오늘은 여러분들이 이 엑스알피 코인으로 차분히 대응할 수 있는 확실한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구 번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이 엑스알피 코인에 대한 lockup 해제 정보를 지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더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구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아, 근데 뭐 일, 이, 삼, 사, 오 이런 이상한 숫자 보내시면 안 돼요. 꼭 숫자 구 번 써서 문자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 모든 걸 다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게 바로 엑스알피 코인 차트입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전에 한 차례 크게 상승을 했고 지금 이후에는 꾸준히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이때 여기서 많은 분들이 고민하십니다. 지금 들어가야 될까? 혹시 지금이 고점은 아닐까? 매도는 언제 해야 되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은 아직 본격적인 상승의 초입도 아니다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 이 차 대세 상승이 준비되고 있는 구간이에요. 즉 지금은 우리가 이 구간에서 저점 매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절호의 순간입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 재단 측에서 발표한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인데요. 아마 이 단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보통 홀더분들이 이 lockup 해제라고 하면 아, 이거 악재 아니야? 물량 풀리면 바로 이렇게 떨어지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데요. 반은 맞고 반은 틀렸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어요. 그런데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건 이번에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이 lockup 해제 전에는 재단이 오히려 주가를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에요. 이제 쉽게 말해서 집을 비싸게 팔고 싶은 집주인이 일부러 도배도 새로 하고 조명도 새로 바꿔서 이렇게 집값을 올려놓는 거랑 똑같아요. 재단도 자신들이 가진 물량을 더 비싸게 팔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를 올려놓는 거예요. 근데 지금 아직도 이 엑스알피 코인에 대한 재단들의 lockup 해제 일정을 모르신다면 지금 바로 위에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구 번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엑스알피 코인에 대한 lockup 해제 정보랑 그리고 더 쉽게 수익 볼 수 있게끔 매수가랑 매도가를 매일 오전 여섯 시에 실시간으로 문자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숫자 구 번 써서 문자 주시고요. 그리고 꼭 다들 받아가셔서 크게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지금 유튜브 최초로 매일매일 이십사 시간 동안 무료로 문자 발송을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코인 명하고 그리고 타점까지 자세하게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저는 절대로 돈은 안 받습니다. 돈은 안 받고, 자, 다시 잠깐 보시면 제가 일월 사일에 킨달러 종목에 매수가 이천사백오십 원 부근, 그리고 수익률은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시 자율 매도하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었는데 보셨죠? 저만 따라오시면 진짜 생각 없이 매수 버튼만 누르셔도 백육십오 퍼센트 이상은 수익은 보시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시면 되시고요. 자, 그리고 보시다시피 제가 오전에 이렇게 문자 드리고 하루 만에 백칠십 퍼센트 넘는 폭등이 나와주면서 이렇게 수익이 났는데요. 자, 여러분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 매수하신 뒤에 자, 이십사 시간 동안 지켜보시면서 제가 공지해드린 목표 수익률에 도달하면 그때 자유롭게 매도하시면 되겠고, 또 추가적으로 혹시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때는 저한테 편하게 문자 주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한 분 한 분 답변 드리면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도 다 드리고 있으니까요. 무료로 진행되고 있는 이 육 퍼센트의 히든 코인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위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뭐 일 번, 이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이런 번호 절대 안 되니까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한 분 한 분 빠짐없이 자 이렇게 발송해드리고요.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지금 저한테 문자 보내고 있으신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과 정보의 양이 달라요. 저는 정말 하루 종일 앉아서 이 세력들 매집 내역 찾아보고 하는 사람이라 그 누구보다도 다 정보가 많으니까 따라만 오시면 되시겠고요. 그리고 지금도 실시간으로 제가 빠짐없이 이렇게 전송 사이트에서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우리 여러분들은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절대 돈은 안 받아요. 돈은 안 받으니까 다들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 육 퍼센트가 쭉쭉 성장할 수 있도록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으니까요. 꼭꼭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매일매일 이렇게 최소 삼십 퍼센트, 이십팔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팀 달러 같이 백칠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데 다른 번호 주시면은 제가 안 알려드려요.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이렇게 문자로 실시간으로 정보 공유해드릴 거니까요. 지금 바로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지금 업비트 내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도 제가 최소 천 퍼센트 이상 오를 코인들을 문자로 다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제가 업비트 안에 있는 코인들 중에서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갈 코인들 다 알려드릴게요. 이게 세력들 작전 내용 안에 있는 코인들이라서요. 무조건 올라갈 거고요. 그리고 제가 그냥 문자로 대충 알려드리는 거 아니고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니까 코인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셔도 최소 천 퍼센트 이상은 다들 수익 볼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위에 있는 번호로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다른 번호는 절대 안 돼요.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문자 주세요. 그리고 절대 아무나 안 드리고 무조건 구독자여야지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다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엄청난 히든 코인 종목 준비해서 가져왔습니다. 자, 보시면 이미 세력들이 매집을 마쳤고 그러면서 꾸준하게 거래대금이 크게 터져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앞전부터 횡보하고 있는 와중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매집이 진행되었을 뿐만 아니라 최근 추세를 완벽하게 돌려 세우며 거래대금이 또 한 번 크게 들어오면서 점점 우상향 추세로 완벽하게 돌리며 지금 주가를 앞으로 끌어올리겠다는 부분을 정확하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코인은 백 퍼센트, 천 퍼센트 확률로 지금 급등세를 보일 수밖에 없는 엄청난 이유는 앞으로 엄청난 대박 호재가 준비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트럼프라는 재료는 물론이고 이제 세계적인 기업 이 구글 쪽과 비밀리에 접촉을 하고 있고 조만간 대박 투자건 또한 터질 거다라는 정보들이 계속해서 돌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로 인해 앞전 주가를 다지며 매집을 단단하게 끝마쳤고 이제 폭등의 시작인 이 코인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지금 삼천오백 퍼센트, 이 차 목표가로 제가 단언컨대 오천이백 퍼센트 이상은 무조건 갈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간이 이 폭등 직전이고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코인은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또 제가 아무에게나 알려드릴 수 없고요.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분들 한해서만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신 뒤에 자, 여기 보이는 제 휴대폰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주시고요. 문자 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이 코인 특별히 무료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다른 번호로 문자 주시면 제가 알려드릴 수가 없으니 무조건 구 번만 보내주셔야지. 그러면 이 현재 구간이 지금 폭등 직전인데 거기다가 저점 매수 기회인 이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대박 코인 받아보시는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또 이 코인을 영상에서 쉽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이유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수익을 보는 걸 절대 원하지 않습니다. 그로 인해 제 영상 안에서 코인 명을 오픈해버리게 된다면 당연히 너도 나도 다 들어와 버리게 되겠죠. 그러면 이만큼의 상승세를 보이는데 더욱더 시간이 오래 걸릴 수가 있고 또 최종적으로 제가 원하는 목표가까지 도달 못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제가 제 영상 좋아하고 그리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여러분들, 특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우리 여러분들 한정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구 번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